안녕하세요. 신입사원 인사 오지게 박는다고 해놓고 근 4달 만에 돌아온 유조씨입니다. 뭐 저로서는 당연히 여러 핑계거리가 존재하긴 합니다만 다른 건 다 제쳐두고 한 가지 조금 크리티컬한 문제가 터졌었는데 제가 플레이하던 서버가 터졌습니다. <laughs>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그렇다고 제가 유튜브 하는 거 포기할 것도 아닌데. 뭐 어쨌든 다시 처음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 서버를 하면서 느낀 점은 철공장은 최대한 빠르게 만드는 게 좋다는 것이죠. 그러면 또 철공장은 어떻게 빠르게 만들 것이냐 하면 뭐 별거 있겠습니까? 재료를 최대한 빠르게 공수해서 건설을 빠르게 하면 되는 것이죠. 뭐 그런 건 또 어떻게 빠르게 하냐고요? 별거 있겠습니까? 열심히 하면 되죠. 아주 열심히. 사람을 구하면 됩니다. 봐요. 참 쉽죠? <laughs> 자, 그럼 어렵사리 초빙한 자원봉사자분과 함께 열심히 철공장의 재료가 될 모래를 캐와서 굽고 상자에 모아서 철공장 건설할 준비를 할 겁니다. 물론 무슨 작품 찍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이제 첫 영상이기도 하니까 그 길고 지루한 과정은 저 기본적으로 좀 다 스킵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건 구라고요. 사실 너무 산만하게 플레이해서 어떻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장 얌전해 보이는 영상으로 대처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자, 지금부터는 철공장 건축을 시작할 겁니다. 제가 만들 철공장은 효율의 끝판왕이라고 생각되는 4배 철공장이고요. 4배 철공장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최소 25칸 이상 떨어진 곳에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중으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철공장의 베이스가 될 베이스 판을 건축을 시작해 줄 겁니다. 이렇게 조금 예뻐 보이게 왕자 모양으로 먼저 건설을 해주고요. 물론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그냥. 그리고 나서 열심히 건설을 하려고 하는데 팬텀이 와서 저를 자꾸 괴롭히더라고요. <laughs> 두고 보자 이 새끼야. 어쨌든 열심히 다시 밤을 스킵하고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렇게 베이스판이 건축이 완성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일은 다시 재료를 들고 온 다음에 철골렘이 스폰할 지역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아씨, 다음엔 셜커팜을 지어야 되나? 베이스 내 꼭지점에 철골렘이 스폰할 블럭을 설치해줍니다. 그러면 다음은 철골렘을 처리할 함정을 만들어줄 겁니다. 갈 길이 머니까 이제부터 속도를 조금 내볼까요? 철골렘 스폰 지역 주변에 울타리를 쳐서 철골렘이 어디 딴 곳으로 도주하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그 다음 물을 떠오기 위해서 계속 들락날락거리며 낭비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베이스에 물을 떠와줍니다.
저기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어쨌든 함정에서 떨어지는 위치를 직접 떨어져서 확인해 줍시다. 그리고 떨어지는 위치를 확인했으니 해당 위치에 철골렘을 처리할 함정을 설치해 줄 겁니다. 또한 4배 철공장이긴 하지만 월드의 빠른 발전을 위해서 우선 한 곳을 완성하고 나서 나중에 나머지 세 곳을 완성시킬 겁니다. 근데 지금 봐도 정말 산만하게 건축하네요. 일하다 말고 자꾸 어딜 가는지. 좀비 따윈 저의 건축을 방해할 수 없으니 어쨌거나 함정을 마저 완성해 줍시다. 물론 4배 철공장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유튜브에 저 말고 다른 더 대단하신 분들이 올리신 건축 강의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시작한 지 아직 몇 달 되지 않은 뉴비니까요. 함정에 용암까지 넣어서 완성했다면 이제 공장 베이스로 돌아와 물길과 주민이 서 있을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참고로 저도 강의 영상을 틀어놓고 건축한 것이라 중간중간에 멍 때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편집하는 데 좀 힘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길을 만들고 좀비를 데리고 오면... 어? 잠깐만. 이거 한 곳만 먼저 가동시킬 수 있는 게 아니었어? 아우 씨. 완전히 다 완성하기 전까지는 가동이 안 된다니까 빠르게 다 완성시켜 버립시다. 일단 마을까지 주민을 데리고 올 레일을 깔아줍니다. 물론 지금은 재료가 다 충분치 않아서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올라와서 주민이 있을 곳을 마저 완성해줍니다. 주민 위치를 완성했다면 이제 철골렘 스폰 위치도 마무리해줍니다. 꿈속에서도 건축하면 시간이 단축될지도 모릅니다. 철골렘 스폰 위치를 완성한 후에 그 자원봉사자분께서 그간 모아온 재료를 활용해서 레일을 마저 마무리 짓습니다. 근데 우리 자원봉사자께서 뭔가 일이 터지셨는지 들락거리면서 살길을 모색하는 것처럼 보이던데, 화이팅! 믿습니다. <clears throat> 남은 세 곳의 함정 위치를 확인해줍니다. 나이가 많은 아저씨라 물락법이 신통치 않네요. 여하튼 모든 위치를 표시해둔 후에 주민이 서있을 공간을 마저 완성해줍시다. 주민이 서있을 공간을 완성하고 나면 함정을 마무리 지으러 갈 겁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함정은 베이스에서 25칸 떨어진 곳에 바닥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함정 주변을 정리해줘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닥이 솟아있다면 그 바닥도 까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이대로 뒀다가는 몬스터가 타고 넘어가서 쓰레기가 발생할 것 같아서 함정 벽 근처만 좀 정리해줬습니다. 설마 점프는 안 하겠죠. 드디어 대망의 산깎기입니다. 사실 처음에 위치를 선정했을 땐 아무 생각도 없었지만 막상 여기를 까려고 와보니 눈앞이 캄캄하더군요. 그래도 영상 또 찍겠다고 포기는 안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영상 중 유일하게 작업하다가 어디 안 가고 끝까지 작업을 마친 컷이네요. 근데 또 이게 원테이크로 작업은 끝냈는데 막상 이걸 촬영하려고 보니까 쉽지가 않았습니다. 한 장면으로 끝까지 보여드리면 그냥 대충 한 것 같고 재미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이랬다 저랬다 하면 어지럽기만 하고, 영상의 세계는 정말로 복잡하다는 걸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 번 깨닫네요. 뭐 초보 유튜버인 저도 계속 영상을 만들다 보면 이런 점은 조금씩 나아지지 않을까요? <laughs> 이렇게 또 초보 유튜버의 고민이 깊어져만 갑니다. 그리고 깊어지는 고민과 함께 파고 들어가는 굴도 깊어지네요. 이제 바닥을 맞췄으면 여기도 함정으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재료가 부족하네요. 마지막 함정까지 완성하는 것으로 기본적인 골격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로 들어가 볼까요? 이제 함정의 디테일 수정 및 마무리와 철공장에 취직할 직원을 고용하고 작업반장님을 초빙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특히나 함정은 철이 생산되는 설비이기 때문에 실수가 없도록 꼼꼼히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합니다. 제 본업이 또 이쪽인 만큼 단 한 톨의 실수조차 용납할 수 없죠. 이렇게 철공장의 설비는 완성이 끝났습니다. 이제 직원을 고용해야 할 차례이죠. 저희 철공장은 주야 2교대로 돌리는 곳이기 때문에 직원 면접은 저녁에 실시합니다. 물론 면접이 끝난 후에는 면접자들이 피곤할 테니 제공된 숙소에서 머물면서 쉬면 됩니다. 물론 취직이 되는 순간부터는 퇴근이란 없지만 말이죠. 갑자기 주변이 환해진 것 같다면 그것은 착각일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그나저나 저희 공장에 구직자가 참 많이 와주니 감개가 무량합니다.
구직자가 너무 많아서 면접은 아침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주니 어떤 직원을 가려 뽑아야 될지 벌써부터 고민이네요. 역시 요즘같이 일자리 구하기 어려운 시기엔 평생 직장이 좋은 조건이지 않을까요? 평생 직장 말이죠. 평생. 이제 작업반장님이 지내실 곳을 만들 겁니다. 작업반장님은 다른 직원들이 농땡이를 부리지 않는지 감시해야 하면서도 편해야 하기 때문에 뱃놀이를 즐기면서 감시할 수 있도록 물길을 만들어서 배를 띄워드릴 겁니다. 실제로 이런 직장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만약에 있다면 정말로 취직하고 싶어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있다고 하면. 아참, 우리 작업반장님 피부 상하시면 안 되니까 전용 천장도 달아드리면 이렇게 철공장은 완성됩니다. 너무나도 부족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제 모든 진심을 담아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주저리 주저리 하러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